길은 길로 이어지고 길에서 만나는 삶의 체취, 그리고 깨달음.
So now here is both sides together, particularly for sort of group pilgrimage. That's wonderful. I really happy.
성현을 찾아서 평화를 향해서 내딛는 걸음.
아마 이번 계기로 해서 인류 역사의 한판 기운을 바꾸는 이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또 그걸 내가 염원합니다.
비록 종교의 문을 달리하였으나 함께 마음을 모아 종교화합과 세계 평화를 기원하며 세계 종교의 성지 순례를 하게 되었나이다.
믿음은 달라도 한 마음으로 걷는 순례길. 오롯하고 순정한 공행. 그들의 긴 여정이 시작됐다. 갠지스강은 인도인에게 최대의 성지다. 일생에 한 번 성스러운 강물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축복이라고 믿는다. 인도에 도착한 순례단이 이른 새벽 갠지스강을 찾았다. 순례는 정신을 교감하는 것. 독특한 힌두교 의식을 보며 인도를 이해하기 위해서다. 일행은 모두 16명, 불교와 가톨릭, 성공회, 원불교의 여성 수도자들로 구성된 삼소회 회원들이다. 팀에서 젊은 축에 되는 마리아 수녀도 낯선 체험을 받아들이는 중이다.
이제 막 시작된 여정이 순조롭게 이어지기를, 종교가 갈등과 분쟁의 불씨가 되지 않기를 모두의 바람은 한결같다. 시신과 마주치는 일은 갠지스 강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풍경이다. 강가에 화장터가 있기 때문이다. 인도인들은 노년이 되면 갠지스강에서 죽음을 맞이하기 위해 일부러 오기도 한다. 축복받은 사람만이 이곳에서 화장될 수 있다고 믿는다.
우리는 누군가가 가족 중에 누군가가 돌아가시면 많이 통곡하고 울잖아요.
가볍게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그렇죠. 저 사람들은
통곡 소리가 하나도 없어요.
네, 침묵하고 지금 저 네, 조용히 갈 수 있도록.
조용히 보내드리나 봐요.
힌두인들은 업이 소멸돼 윤회에서 벗어나길 바란다. 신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는 죽음은 그래서 차분하다. 인구 10억의 인도, 다양한 인종과 언어만큼이나 숭배하는 신도 무수히 많다. 최대 종교인 힌두교만 해도 헤아릴 수 없는 신이 존재하고 그 밖에 이슬람, 불교, 자이나교, 시크교 등이 있다. 가히 신들의 땅이라 불릴만하다. 인도의 사원을 돌아보면 종교 문화가 얼마나 다양한지를 경험하게 된다.
난 이제 죽음이야. 죽음이야 이제 집에 가면. 이제 각섰어 이제. 잘렸어 잘렸어. 왜 어떻게? 그치? 네. 근데 어떻게 보면 너무 극단적인 포괄주의지만 너무도 이렇게 뭐랄까 좀 새로운 것 같아요. 종교 흡수력이 새롭고 다양성도 새롭고. 네.
지금 새로운 충격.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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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닥.
힌두교 사원 와서 기뻐요. 와보고 싶었어요 진짜. 네.
티베트 불교 대학을 찾은 날 입구부터 검색이 까다롭다. 티베트 망명정부의 수장이자 세계 불교의 지도자인 달라이라마의 법회가 열리기 때문이다. 달라이라마는 1959년 티베트를 침공한 중국을 피해 인도로 건너왔다. 그는 비폭력을 주장하며 티베트 독립과 세계 평화를 위해 노력해왔고 1989년에는 노벨 평화상을 수상했다. 법회가 끝나도 티베트 사람들은 교정을 뜨지 못한다. 달라이라마를 한 번이라도 더 보기 위해서다.
그 한 번의 만남이 얼마나 간절했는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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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티베트인들에게 달라이라마는 지혜의 큰 스승이자 살아있는 관세음 보살이다. 빼앗긴 조국에 대한 그리움이고 마음의 안식처다. 고향을 잃고 주름진 노승은 서름이 그치질 않고 지켜보던 삼소회도 눈시울이 뜨겁다. 어디 티베트 난민들만의 문제이겠는가.
한번 뵙기를, 응? 한번 뵙는 게 평생 소원이야.
지순한 삶의 터전을 빼앗고 생명을 앗아가는 폭력이 있는 한 인간은 고통에 시름해야 할 터이니. 달라이라마와 삼소회의 별도 만남이 이루어졌다. 삼소회가 성지순례를 계획한 데에는 달라이라마의 영향이 크다. 그는 여러 종교가 함께 순례하는 것이 종교 화합의 한 방법이라고 강조해왔다.
I myself visited Jerusalem few occasions as a pilgrimage, not as a tourist, but rather as a pilgrimage. And also some Christian important area like Kasachum Lourdes, yes, Lourdes, and Chicago, Fatima in Portugal. So like that, you see, when I visited this area as a genuine, almost like genuine Christian, respect to Mary, Jesus Christ, and remember, millions of Christians, you see, getting immense inspiration from this area. So with that sort of feeling, I show my deep respect. So as a pilgrimage. So here I think two things, faith and respect, two things. Faith towards one's own tradition, one's own religion, one's own faith.
But respect all traditions. That can do.
이 세계에는 이미 여러 다양한 종교가 존재하고 그것이 사실이고 실제거든요. 우리는 그것을 다른 이들에게 어떻게 설명하고 이해하게 될 수 있을지.
So, among human mind, they always varieties of different mental disposition. Therefore, in order to fulfill their wish or their desire, we need variety of tradition. Like food. I think the Korean, kimchi, kimchi, kimchi. Oh, Korean loves kimchi. Chinese, I think another sort of taste, dish, or Japanese, or Tibetan, or Indian. Different. Same tongue, same mouth, same teeth, but different. We need different taste, like that. So among the believer, we need different way of approaches. So that's a fact. I think important is we must look wider. Then we can see the reality.
인도 바라나시에는 불교의 4대 성지 가운데 하나인 녹야원이 있다. 고행 끝에 깨달음을 얻은 붓다가 최초로 설법을 했던 곳이다. 이곳엔 붓다의 가르침을 새기며 순례자가 끊이질 않는다. 삼소회의 예불이 시작됐다. 불교의 스님이 주도하는 이 의식에 원불교의 교무는 물론이고 가톨릭과 성공회의 수녀들도 함께한다. 관광객이 아닌 순례자의 입장에서 불교를 만나고 이해의 깊이를 더하는 것이다. 진리를 깨달아 지혜의 눈을 뜬 붓다는 중생의 고통을 헤아렸고 구제를 위해 설법에 나섰다. 세속의 욕망을 버리고 올바른 길을 걸으며 자비심과 사랑을 실천하라고 했다. 종교의 이름이 달라도 진리는 맞닿아 있는 게 아닐까.
대립과 갈등은 인간의 아집과 편견에서 비롯된다. 그것을 버릴 때 평화가 깃든다. 삼소회는 종교가 어우러질 수 있다는 것을 이렇듯 보여주고 있다.
We thought the ceremony was very interesting. It teaches us a lot, that the different religions are all mixed together and there is harmony between all the people. So I think that this is how it should be everywhere.
Que la plupart des guerres dans le monde, c'est dû à des, enfin, c'est des guerres de religion. Et donc, que ce petit groupe se soit lié et que ça vienne de la Corée et que vous allez voyager autour du monde pour apporter la bonne nouvelle et la paix dans le monde, je trouve que c'est vraiment très très beau et ça me touche beaucoup. Voilà, et je voulais vous remercier.
삼소회가 명상에 들었다. 5년 전부터 한 달에 한 번씩 명상 기도 모임을 가졌다. 하지만 삼소회가 출발한 건 그보다 훨씬 전인 1988년. 그 후로 음악회와 시화전으로 수익금을 마련해 소외받는 이웃들에게 전했다.
그러니까 삼소의 정신이라면 모든 종교의 성자들, 창시자들이라고 이야기하는 그분들이 어느 단체를 만들기 위해서 그 종교를 만들진 않으셨다. 그렇다면 그분들의 그 깨달음의 본질을 우리가 지금 이 시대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이제 그런 것에서 출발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석가모니가 고행했던 비하르주에는 둥게스와리라는 곳이 있다. 버려진 땅이라는 뜻이다. 사람들의 생활은 가난 그 자체다. 계급제도가 남아있는 인도에서 이들은 최하층 신분인 불가촉 천민이다. 닿기만 해도 부정하기 때문에 가까이 해서는 안 되는 존재인 것이다. 이런 불가촉 천민이 인도 전역에 1억 명 이상 살고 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맡아 하며 거주 지역도 제한된다. 척박한 땅에는 가뭄마저 들었다.
이게 물이 있다가 지난 11월부터 말라가지고 밑바닥을 드러낸 뒤로부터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물이 전혀. 아까 보셨듯이 물 길어 오는 게 저 철길 건너 저 양민마을 거기서 이렇게 걸어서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가야지만이 물을 길어 올 수가 있어요. 주민들이 물 길러 가는 게 이게 예산일이 아니죠, 지금.
유일한 학교인 수자타 아카데미는 한국 불교정토회가 12년 전에 세운 것이다. 교육은 물론이고 마을 개발과 의료 봉사까지 펼치고 있다.
뭔가 돕고 싶었던 삼소회가 사랑을 실어 마음을 전한다.
가서 주인이 되거라. 인도의 주인이 되라.
이 아이들에게 정말로 주고 싶었던 것은 평등한 세상일 것이다.
मुख्य रूप से ये स्कूल हरिजन जातियों के लिए है। यहाँ पर हरिजन जातियों की स्थिति बहुत ही ज़्यादा खराब है। उनकी शिक्षा का विकास अच्छा नहीं है, स्वास्थ्य भी अच्छा नहीं है और बरसात नहीं होने के कारण उनके पास खाना का बहुत ही दिक्कत है, भोजन की व्यवस्था बहुत ही खराब है।
발길이 떨어지지 않아 마리아 수녀가 아이들 곁에 주저앉았다. 놀이로나마 웃음을 선물하려는 것이다. 무거웠던 마음을 홍인 교무도 진명 스님도 잠시 내려놓는다. 하지만 이 땅의 미래를 생각하면 편치만은 않다. 차별도 가난도 쉽사리 벗어나긴 힘들 것이다.
아무것도 해줄 수 없다라는 거, 그리고 주머니에 단돈 몇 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나눌 수 없다라는 것에 대해서 너무 마음이 아팠고, 그래서 이제 그때 떠나면서 이제 제가 제 자신한테 약속을 한 것은 그 아이들을 위해서 나의 밥 한 숟갈을 남겨놓겠다는 어떤 그런 약속을 했거든요. 그래서 내가 남기는 밥이 그 아이들 입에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는 모르지만 그런 마음으로 살아야 되겠다.
밤샘 이동이 시작됐다. 침대칸이라고 해서 좀 편하려니 했는데 기대가 한순간에 무너진다. 눕기조차 힘들 만큼 비좁다.
교무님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돌아, 돌아. 돌아.
이 짧은 시간도 아니고 이러고 가야 돼?
이게 여기가 인도야, 이게.
아유, 참.
인도 오면은 열차도 한번 타봐야 되는 거야.
아, 이러고 부처님 6년 설산 고행은 뭐 저리 가라네요. <laughs> 이러고 12시간을 어떻게 갑니까?
일단 지금 아무 생각이 없고요. 이 시간을 잘 견뎌내길 바랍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순례의 진행을 맡은 진명 스님은 걱정에 잠들지 못한다.
기차에서 다시 비행기로 장시간을 숨가쁘게 움직여 영국에 도착했다. 간디 동상이 세워진 런던 중심가의 공원을 찾았다. 일명 평화의 공원으로 불리는 곳이다. 작년 7월 7일 공원 앞 거리에서 버스 폭탄 테러가 일어났다. 이슬람 과격파의 소행이었다.
Yes, our offices are just here. And so the bomb went off right outside the offices.
당시 출근 시간에 지하철 세 군데와 버스 한 대에서 자살 폭탄 테러가 있었고 사상자는 수백 명에 달했다.
그 평화를 상징하는 여기에서 이제 참 그것도 좀 상징적이네. 그냥 자연으로 된 것이지만.
그래요. 글쎄 우연인지 몰라도 이렇게 평화에 이 동산에서 이렇게 bombing 사건이 일어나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그 영혼들이 잠시라도 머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참 인간의 삶이 참 이율배반적인 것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독선과 아집과 편견을 넘어 종교의 울도 넘어 한국 여성 수도자의 이름으로 세계 종교의 성지를 순례하면서 그 모든 가르침이 평화임을 가슴에 거듭 새기며 실천하기를 기원하나이다.
희생자를 추모하는 손길이 떨린다. 종교의 이름으로 자행되는 테러는 그 무엇으로도 용서받기 힘들다. 분쟁은 언제쯤 끝날 것인가. 발길을 옮겨 이슬람 사원을 방문하기로 했다. 런던 이슬람 문화센터와 사원인 모스크가 한 울타리 안에 있다. 여성은 머리를 가려야 들어갈 수 있다는 말에 이것저것 모양을 내본다.
이렇게 하면 어디 봐요? 어디다가
재밌는 차림새에 잠시 웃음이 터지고 긴장된 분위기가 일순 누그러진다.
자, 이러고 제가 여기 들어가겠습니다. 대표로.
이슬람은 그 단어 자체가 평화와 복종을 의미한다. 신에게 복종하고 마음의 평화를 얻는 것. 그들 역시 평화를 존중하며 폭력을 원치 않는다.
문화센터로 자리를 옮겨 이슬람 지도자인 사무총장을 만났다.
감사합니다. 우선 제가 작년 7월에 여기 있었는데.